이사야서 63장을 읽었습니다. 이사야서 63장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모든 무리들을 하나님께서 제하시는 모습을 말해주고 있는데, 이사야서 63장은 바빌론에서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람들, 이분들에 대한 얘기를, 이 사람들이 지금 여러 가지 하나님의 성전을 짓다가 좌절했고, 또 주변의 사람들이 계속 압박을 하고, 또 정말 돌아왔지만 자기를 방어하고 방패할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도 없고, 여러 모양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정말 하나님에 대한 그 의지가 점점 약해지고 실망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사야는 힘을 주고 용기를 주면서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해서 기록된 것이 바로 63장입니다. 자, 에돔에서 오는 이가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가 누구냐? 에돔과 보스라, 에돔은 이스라엘의 형제죠. 형의 형 에서의 족속들인데, 이 에서의 족속이 이스라엘을 너무 힘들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들을 돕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냥 압박을 하고 또 모략을 하고 이들이 망해서 정말 도망다닐 때 잡아서 죽이고 빼앗고 악을 너무 많이 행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돔을 정말 사랑하셨지만, 그러나 이들이 이스라엘을 그렇게 핍박을 해가지고 고통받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들을 갖다가 하나님이 멸하시겠다 하시는 거죠. 그래서 에돔, 보스라, 에돔의 수도가 보스라예요. 그러니까 에돔의 중심에서부터 라고 하는 말은 온 이스라엘 대적하는 모든 나라를 지칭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자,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가 누구냐? 이 붉은 옷, 우린 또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고, 자, 화려한 의복 곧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며 누구냐? 그는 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의 능력을 가진 이시라. 예, 구원하실 수 있고, 예, 의를 행하시는, 공의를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공의의 팔 앞에 누구도 설 수가 없어요. 다 똑같아요. 이스라엘도 공의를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 심판하셨어요. 그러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갖다 억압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가 그를 가만두지를 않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공의를 말하는 구원의 능력을 가지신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의 옷이 붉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어찌하여 네 의복이 붉으며 네 옷이 포도즙 틀을 밟은 자 같으냐. 이제 이상하죠. 우리 하나님께서 붉은 옷을 입고 오셨으니까. 그래서 왜 그 붉었습니까? 하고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으나 내가 본즉 도와주는 자도 없고 붙들어주는 자도 없으므로 이상하게 여겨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분이 나를 붙들었음이라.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쏟아지게 하였느니라. 자, 여기서 우리 하나님의 옷이 붉은 이유가 뭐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모습이 아니라 이것은 대적을 짓밟아 버려서 그들의 피로 말미암아 옷이 붉어졌다. 예, 더럽혀진 모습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원수, 여기서 보니까 모든 원수 대적들을 하나님이 전부 다 멸하시겠다 하신 말씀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나님의 그 역사가 임하는데, 그런데 도와주는 자도 없고 붙들어주는 자도 없다. 그랬어요. 예, 도와주고 붙들어주는 게 이게 뭐예요? 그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돌아오게 하거나 또 그들이 회개하게 돌아오게 하거나 아니면 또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자비를 구하면서 그의 손을 붙드는 정말 그러한 기도하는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없다. 하나님 심판하시는데 그들을 위해서 대적들, 지금 이스라엘 대적하고 이스라엘 공격한 모든 나라를 얘기하는데 이런 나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도 없고 그들을 내 진노의 팔을 붙드는 자도 없고, 그 이상하게 생각했다. 이상하게 여겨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분이 나를 붙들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면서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셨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하셨다고 그랬어요. 노하셨다고 그랬어요. 노하시는 하나님, 공의를 부르치면 공의에 대한 노를 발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만민을 밟았다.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떨어지게 쏟아지게 만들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제 마지막 때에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처음 다 얘기 말씀하셨고, 지금 포로에서 돌아온 그들은 주변에 있는 나라 때문에 불안하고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에 다 심판하는 날에 전부 다 멸하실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 그러나 오늘날 마지막 때에 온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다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그냥 공격하여 하나님을 공격해. 여기서 하나님 뭐라 했어요? 나를 구원한, 나를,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분이 나를 붙들었다. 예, 하나님 스스로가 모든 이 창조물 속에서 하나님이 존재하셔야 되는데 모든 창조물들이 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밀어내버리고 하나님이 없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 스스로 당신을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기를 원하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 몰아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을 하나님이 노하심으로 다 짓밟아버리겠다, 다 보내버리겠다, 그죠? 그런 의미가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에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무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일꾼들이 필요한 거예요. 예, 그들이 구원을 받고 안 받고는 그들에게 선택에 달려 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에게는 뭐예요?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그들에게 외쳐야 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 그 땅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질 때에 그들에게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 또 창조주의 하나님이심을 그들은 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모든 민족, 모든 언어에 전파되는 하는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라. 자, 이렇게 실망하고 낙심하는 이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총을 내가 말해주겠다. 하나님이 어때요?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 예, 그의 찬송, 그리고 그의 사랑, 그의 자비, 그의 크신 은총을 내가 너에게 말해주겠다. 이게 복음이잖아요. 예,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말씀과 역사하신 것을 전하는 거예요. 증거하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오늘 현재 있는 내가, 나는 누가 만들었어요? 예? 내가 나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나 지금 과거에 수없이 많은 큰 아픈 일, 좋은 일, 후회스러운 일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과정을 겪어서 만들어진 게 오늘 나예요. 그렇죠? 오늘 내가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오늘의 내가 만들어진데 그 만들어진 과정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이만큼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 그 일들을 내가 100% 순종하고 따라가며 했으면 그러면 어땠어요? 내가 더 귀한 자리에 있겠고 더 큰 일을 했겠죠. 근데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던 일을 어떻게 해요? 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누구 따라갔어요? 하나님 따라 안 가고 마귀 따라갔어. 그럼 어떻게 돼요? 오늘 현재 내가 만들어졌는데 그거 따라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내가 100% 하나님을 따라갔으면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더 아름다운 그러한 내가 돼 있을 건데, 근데 그냥 그렇지 않고 내 생각대로 그냥 곁길로 갔으니까 그렇잖아요. 잘못돼서 오늘이 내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까지 생각해보면서 과거에 지나간 해 동안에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그 은총, 하나님 나에게 베푸신 그 자비하심, 그 나의 사랑, 나의 인도하심, 이 모든 것을 생각해보라 그거예요. 생각해봐라. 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아름답게 하셨냐 이거예요. 다만 내가 그 뜻을 100% 받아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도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갔다면 하나님이 더 좋고 아름다운 것으로 이끌으셨 건데, 그게 아니라 내 뜻대로 갔기 때문에 내가 오늘이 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이 내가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과거에 잡혀가지고 그 후회하고 원망하고 오늘 동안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래서 하면 오늘의 내가 나를 지금 잘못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오늘 내가 어떤 모습으로 하고 있든 간에 하나님 말씀 팍 붙잡고 지난 과거에는 내가 50% 행했다면 내가 이제는 100% 하겠습니다 하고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계속 가면 오늘 내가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만들어 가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그 역사를 통하여 나를 만들어서 앞으로 10년 후에, 앞으로 100년 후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되게 더 멋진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이스라엘 집에 부신 하나님 은총을 말하겠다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얼마나 속을 많이 썩였습니까? 그런데도 뭐라 하겠어요? 하나님이 나의 백성이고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는요, 부모님은 어때? 내 자식이 잘못하고 밖에 나가서 못된 짓을 다 해도 항상하게 우리 아들은 착한데, 우리 아들은 잘하는데, 우리 아들은 착한데 왜 그러냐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얘기해요. 예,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셔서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와로 그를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다. 전부 다 안아주시고 붙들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0절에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예, 그래서 하나님이 한번 치셨어요. 그러니까 계속 모아가지고 보살펴 주셨는데 하도 말을 안 듣으니까 알았어, 내 마음대로 해, 내 뜻대로 해봐 하고 내버려 내쳤어요. 이러고 있는데 그러겠지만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이렇게 환난 당하고 어려움 당하니까 그때에서 이제 백성들이 아, 참 그때 모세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는데 이걸 기억한다는 거예요. 기억하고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 성령 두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아, 그 하나님 어디 계시지? 그 하나님을 찾기 시작을 하더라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환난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에게 채찍도 하시고 환난을 당하게 하시고 어려움을 겪어야 하는 것도 은혜예요. 깨닫게 해야 되니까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니까. 그렇지 않고 내 길로 계속 가면 어때요? 그것이 결국은 멸망의 길이고 나를 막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형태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그 길을 막으시고 그들을 환난 가운데 두셔서 다시 깨닫고, 아, 그때 그 하나님, 모세의 때 하나님 어디 계시냐 찾는 거예요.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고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 물을 갈라지게, 홍해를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기품으로 바다 속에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여호와의 영이 그들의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하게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예. 그래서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바빌론에게 망하고 앗수르에게 망하고 바빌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다 끌려가고 나서야, 아, 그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이제서 하나님 앞에 찾고 하나님을 부르기 시작하더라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 돌아오지 않았느냐. 근데도 아직까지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이러고 너희들이 지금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사야가 기도하고 있어요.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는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예, 지금 이렇게 다 끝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예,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예, 아브라함이 뭐 <laughs> 이제 이사야를 알겠어요? 다 모르고 그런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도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 이스라엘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그런다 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그렇죠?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간곡하게 붙들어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예, 지금 이렇게 절망하고 낙심한 우리들에게 오시옵소서. 우리가 비록 이렇게 연약해 있지만 우리 마음을 굳어지게 마시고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우리 마음을 좀 부드럽게 하시고 이들이 깨닫고 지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찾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돌아오십시오. 하나님 돌아오십시오. 예, 기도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나라가 이렇게 든든히 서 있는 거예요. 나라를 붙들고 이 땅을 위해 부르짖고 기도하는 이사야 같은 일꾼들이 있으니까 이 나라가 그래도 하나님의 보호하사, 하나님의 보호하사 이 나라가 지금 든든히 서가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의 거룩한 백성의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지금 돌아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여 싸우니, 예, 우리가 돌아온 지 얼마 안 돼도 지금 대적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런 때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더 하나님을 찾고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달라고 지금 이사야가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한 자 같으며 주의 이름을 일컬음을 받지 못한 자 같이 되었나이다. 예, 지금 이렇게 보니까 대적들이 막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 하나님이 안 도와주는 것 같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것 같고 이런 불안 속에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이런 불안 속에 우리 인간이 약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분명히 드러나시고 나타나시고 역사해 달라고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불안불안하고 있는 하나님 앞에 돌아온 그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이 뜨겁게 기도하고 있는 이사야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이 나라와 이 민족이요, 언제부터 이 땅이 부흥됐어요? 예? 보세요. 고려시대에는요, 고려시대에는 숭불정책, 예, 그러니까 불교를 중심으로 해요. 불교가 뭐예요? 살생을 중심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살생. 근데 그렇게 했으면 사람이 죽지 말아야 되는데 고려시대는 외적이, 외부의 침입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예? 그래서 사람이 너무 많이 죽었다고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이것이 아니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버리고 뭐 살생유택이니 뭐 해가지고 뭐 하지 말라고 했는데 오히려 더 많은 사람이 죽고 더 많은 고난을 당하고 우리나라의 모든 뭐 물자가 다 중국에 빠져나가고 원나라한테 상납하고 고통당하고 경제적인 난리 겪고 힘들었었던 것이 고려시대예요. 그냥 무관들이 정치를 하게 되고 막 그래서 그런 때였어요. 근데 조선시대 와서는 유교를 숭상했어요. 유교가 뭐예요? 인간 중심이야. 인간을 높였어요. 인간을. 그래서 위에 사람 부모를 공경해라 뭐 하고 윗사람을 다 존경하라고 그랬는데 조선시대에는요, 그랬으면 높은 사람들을 다 존경하고 좀 귀한 사람들 높여야 되는데 오히려 무슨 사화 무슨 사화 무슨 사화 일어나서 하여튼 좀 능력 있고 힘 있고 받들어줘야 할 만한 사람을 다 죽여버렸어요. 이게 조선 사회예요. 그러니까 좀 똑똑하다면 죽는 거예요. 좀 잘난 것 같으면 좀 받들어줘야 할 거예요. 그럼 귀양 보내고 죽여버리고. 이게 조선 사회였어요. 그게 왜 그러냐? 하나님 없는 사회를 만들었기 때문에. 근데 우리 대한민국가 일었으면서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어요. 예? 세계에서 못 살기로 두 번째 나라에, 예? 못 살기. 그런 나라에 있어서 그랬던 우리나라가, 예? 우리나라가 70년대 들어오면서 여의도 광장에 100만 명이 모여가지고 빌리그램 그냥 대집회를 막, 예? 부흥 집회를 했어요. 그때부터 우리나라는 일어서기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을 선택했더니요, 하나님 앞에 복을 부어주시는데 엄청나게 부어주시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예? 오늘 6.25잖아요. 73년 6.25 됐는데 73년 만에 우리 민족이 지금 세계의 열강을 같이 겨룰 수 있는 이런 나라가 됐다는 거예요. 이게 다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이걸 깨달아야지. 깨닫고 돌아와야지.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다시 부르고 하나님. 근데 지금 와가지고 뭐예요? 하나님 없애. 하나님 없애요. 인간이 위대하다는 사상이 막 팽배하고 있다 이거예요. 이 모든 것에서 우리는 이사야처럼 이 나라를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일꾼들이 필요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기도해야 하는지 몰라요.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기주시고 이 땅에 저들의 무지함을 용서해 달라고 그들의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들이 깨닫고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기도, 이런 기도하는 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러한 일꾼들이 이 땅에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할 수 있는 자가 누구예요? 말씀을 듣는 사람, 깨어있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 일을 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사야는 같지만 오늘 이사야 같은 일꾼들이 오늘 우리에게 너무 필요한 시대가 됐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처럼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능히로 이 나라가 마지막 복음주자로서의 세계가 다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의 틀에 들어가 있는데 이들에게 마지막 복음을 증거하고 외칠 마지막 복음주자, 우리 대한민국 우리 주의 백성들이, 예, 이게 마지막 복음주자입니다. 이를 위해서 끝까지 기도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